예.
칼질하면 칼질하는 걸 보여줘야 돼. 요,
와.
아,
칼질 솜씨가 보통이 아니랐어요.
목수 망치질 보면 뭐 요리사 칼질 보면 알아.
예.
잘 익었지. 이게 뭔지 모르겠지.
특막창. 특막창.
그거는 당신이 아는 거고요.
예.
어? 이게 뭐냐고 물어봐야지요.
예. 형님, 그러면 지금 뭐, 어떤 작업을 하시는 겁니까?
이거요, 막창 지금 이 초벌 훈제하는 건데 일로 하고 있어. 예, 장작불 보입니까? 안 보입니까?
예, 봅니다.
예, 그래, 여기서, 여기서 훈제를 해가지고, 그래 가는 겁니다.
참나무. 예.
이거 빨리 붙잡고 있어, 이게.
아, 초벌. 예.
어, 당신은 안 닫고, 무슨 턱막창, 이거는 뭡니까? 이러면 이건 턱막창입니다. 이래야 되나? 어? 네가 다 안 닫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되나?
예.
그건 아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많이 오버하네, 뭐. 자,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돼.
예.
네가 다 알아도 시청자들을 생각해가지고 지금 찍는 거기 때문에 알아도 물어봐야 돼요.
예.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자, 일로 오세요, 일로. 아니, 식당째 하지 말고요. 이거 뭔 줄 알아요, 이게? 이게 육수 낸 거 빨리 봐봐요. 육수 내 가지고 하는 오뎅탕입니다. 이게 서비스로 나가는 자갈치 오뎅탕이에요.
자갈치 오뎅탕.
자, 정혜야! 내 혼자서 몇 가지 일하는 거 한번 보세요. 이러면 잡내가 없어지거든요.
예.
제일 중요한 건, 제일 중요한 건 음식 세팅입니다.
세팅.
세팅이죠. 이게 턱막창이거든요.
예.
세팅입니다. 이 참자무 장작으로 합니다. 그 다음에 이거 양념 껍데기, 양념을 가지고 우리는 기름이 없습니다. 껍데기에.
껍데기에, 아.
예, 기름이 없어요.
무조건 카메라 들면은 뭐 하십니까? 어?
예.
알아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 돼요. 왜 그래? 자기가 안다고 턱막창 해갖고 그건 아니지. 아니 모르는 야구 선수가 나타났는데 자기는 안다고 김똥개, 그건 말 안 되는 소리 아니요.
예, 알겠습니다.
최 선수가.
<laughs>
자, 요렇게 한번 봐보세요. 버섯, 감자, 그 다음에 우리 그 저 단호박, 이게 세트 원이라는 겁니다. 정혜씨, 여기 한, 한 세 사람에서 네 사람 정도 먹을 수가 있는 겁니다.
예.
오늘 제가 저녁에 라이브 하지요.
예.
아줌마를 하나 대놨거든.
예.
아, 이 사람이 음식을 지 맘대로 하냐? 된장은요, 손님이 와가지고 주문을 할 때 그때 해물하고 어? 이걸 꺼내가 해야 되는데, 아, 여기 와가지고 자기가 뭐 한다고 너무 집에 그래. 지 마음대로 있나 된장을 갖다 냄비에 끼리고 있네. 그래. 아니 이건 뭐 하는 거냐고. 이거 누가 먹을 거냐고 이러니까 미리 끓여 놓으려고 그래. 아니 그러면 이모 식당에 그래야지. 우리는 신선하게 육수에다가 육수만 만들어 놓고 된장 육수 만들어 놓고 손님 딱 오면 어? 오만 데 미더덕 있지요. 미더덕하고 그래 하는데 한마디 했다고 옷 벗고 저 옷 갈아입고 가쁘네. 그 내가 주방에 또 앞치마 입고 들어왔지 뭐. 식당요 대충대충 해서는 안 돼요. 그래서 식당 하지 마라 그러는 거야. 하나 더 있죠. 세트 원입니다.
아유, 바쁘라.
어우, 바쁘다.
그래, 바쁘다 이러면 안 돼요.
어.
몸이 빠르다 해야지.
예.
예? 바쁜 게 뭐, 뭐 바빠요?
예, 몸이.
버스 타고 차 타고 가는 사람들이 바쁜 거고, 이거는 손이 빠르고 몸이 빠르다 그래야 돼.
예.
말 바로 하세요.
예, 손 빠릅니다.
지금 냄새, 훈는 냄새가 나지?
예. 오, 오, 불 올라온다.
이거를 딱 해놓으면은 요 불에, 요 불에 몇 분 정도 있으면은 된다. 아시겠습니까? 거기에 계산이 딱 있거든.
예.
그거 계산 없으면은 요리사 못 하지. 안 그러면 하루 종일 붙어 있어야 되는데. 내가 어제 하루 라이브 한다고 주방을 안 들어갔거든요.
예.
딱 냉동파를 썰고 있어요. 냉동파. 냉장고에 넣어가 얼어버린 파를 갖다가 오뎅탕에 넣고 있다. 이러니, 이러니 내가 주방에 없으면 안 돼요. 그리고 이 버섯은 모양이거든. 맛도 맛이지만. 이거 썰으라고 줘보세요. 이 머리 꼭다리 있죠? 다 부숴버려. 그러면 안 되거든. 뭔 말인지 아시겠죠?
예.
그러니까 라이브, 그, 라이브, 라이브 그도 공짜로 해주면서, 아이고, 백 회장! 어, 저, 저, 우리 그 라시반. 예, 우리 백경수 대표님.
예. 예.
예, 예.
반갑습니다, 사장님.
아니, 그저, 그걸 핸드폰까지 같이 인사를 해주면 어떡하나.
예. <laughs>
아, 저분이 이번에 그, 저, 저희들, 그 몽골의 그 사랑의 마스크 보내기 운동에 그 라시반 내가 팬티 만드는 회사인데 그 팬티가 호날두하고 메시가 입는 팬티라.
예. 예. 아, 예, 예. 속옷. 오우.
예, 대단합니다. 그 회사에서도 지금 고급 마스크를 만들어냈는데 그 고급 마스크는 내가 괜찮다 했더니 그거는 미미를 좀 주라고.
예. 예, 예.
감사합니다, 대표님.
사장님 감사합니다. 예.
예, 예.
<laughs>
그래서 참 고마워, 고마운 내, 내 아우입니다.
예.
예, 고마운 아우입니다.
한번 느닷없이 저 회사를 한번 방문 한번 해볼라고.
느닷없이요.
예.
또 예고를 하고 방문을 해야 하는데 결례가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
이 세상에 결례가 어디 있는데? 그건 네가 만든 이 사람아 룰이야. 내가 동생 회사 방문하는데 내 간대. 그러면 쟤들이 긴장이 돼가 내를 기다리겠어요? 그거 아니요. 그 일하는 사람들 방해 주면 안 돼.
알겠습니다.
아니요. 그런 말 하면 안 돼. 무슨 결례가 어디 있노?
예.
말도 안 되는 소리야. 그래, 우리가 저 이연봉 씨가 손님하고 와서 먹을 때 아무 생각 없이 먹었지, 그죠?
예. 예.
그리고 냄새도 없고, 어? 부드럽고, 그게 이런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
예.
이런 과정을 안 거치면은 안 돼. 그러니까 이제 이 참나무 장작의 훈연을 이 겉에 입히면서 우리가 다 삶고 그랬던 게 냉장에 있은 상태거든.
예, 예.
그, 그 냉장된 상태를 이제 또 이렇게 해동을 시켜주면서 이래 가지고 상에 오르면은 확 틀리죠. 삼겹살도 일반 삼겹살집에 먹은 거하고 맛이 틀리다. 맛이 소문나면 뭐합니까 지금? 호주머니들이 다 비어버리는데, 어? 맛이 소문나면 뭐예요? 호주머니들이 다 비어버리는데. 하여튼 이렇게 삽니다. 카트!